자, 반갑습니다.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, 통아입니다. 자, 오늘 요즘에 할 게임이 없어가지고 결국 추억의 게임으로 회귀했는데요. 제가 또 특급 게스트분들 모셔왔습니다. 앵그리보이님,
예, 안녕하세요. 앵그리보이입니다. 현재 트위치랑 유튜브에서 활동 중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박지님,
안녕하세요, 박지예요.
자, 그리고 그냥 통깡 편집자 브렉님.
브레님 팬이거든요, 나는.
아니 나 오늘 편집해야 되는데 일이 밀렸어요.
자, 그러면은 긴말하지 말고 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. 아예 저.
저희 분대장 누가 하죠? 일단 첫판 분대장?
첫판 분대장 일 번이 합시다. 어, 일 번 앵그리보이.
오케이, 지금부터 날 대장님이라 불러라, 개새끼들아.
앵보가 하자.
Hi, 정건 대장님.
<laughs> 갑자기 본명 쓰지 마라, 웃긴다.
<laughs>
자, 우리는 영천으로 간다, 알았나?
오케이.
찍었다. 자, 출발! 지금 뛰어내려!
아!
자, 우리는 영천에서 아이템 파밍한다, 알림.
와, 가이드 씨 가이드 해주세요.
자, 이쪽 왼쪽에 있는 데가 이제 철수네요.
<laughs>
여기 오른쪽에 있는 데가 유리네고요.
아, 아 그렇군요.
자, 이제 각자 이제 만선 횟집 앞에서 만나는 걸로 할게요.
네.
열한 시까지 자유행동. 혹시 개머리판 있는 인원, 개머리판 필요하다 알림.
대장님, 제가 갖다 드리겠습니다.
그렇지, 좋아 좋아. 통깡이 절반만큼 안 해라 얘들아.
아, 저,
어?
아, 저 점수 따는 거 역겹네.
통깡이 절반만큼만 해. 내가 아무 말 안 하잖아.
아.
나 뇌정지 와, 씨발.
어허, 욕하지 마세요.
어, 뭐 에미사고다 에미사고.
아, 아.
어.
어허, 패드립 하지 마세요.
아무도 안 했어.
<laughs>
손잡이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나는.
아, 대장님, 그 미천한 손잡이지만 이 앵글 정도.
아, 이 녀석 아주 훌륭해.
<laughs> 아이, 뭐 이 정도야 뭐.
그렇지.
<laughs>
야, 니들 뭐해? 씨발, 류, 류 혼자 일 다 하는 것 같아. 어?
야, 앵보야, 먹을 것도 있어.
역겹네.
나 좀 줘봐. 먹을 거 하나씩밖에 없어.
지금 분대장님께 반말하시는 겁니까?
어허, 대장님한테 지금 그 쌍놈의 새끼 이거 너 주먹으로 맞을래?
<laughs>
자, 이제 뒤질 만큼 다 뒤졌으니까 이동합니다.
갑시다. 가서 자리 잡자, 이제.
에...
이제 좋은 생각이야, 좋은 생각이야.
이거 무...
어, 뭔 소리야?
와!
비행기다 비행기. 어, 뭐야, 나 쳤어! 야, 앵보가 쳤어! 앵보가 쳤어! 아니, 바보야. 아니, 바로 누가 왜?
으, 으, 살려줘!
살려줘!
아니, 나를 왜 쳐, 앵보!
어, 거기 뒤에! 거기 뒤에!
다 죽였다!
아니, 니들이 내 앞에 알짝거리다.
와,
잡았어?
어, 잡았어?
이겼어!
오!
이겼어!
일단은 전력 브렉 먼저 살려. 일단 전투원 전투원.
나 이거
야, 씨발, 대장, 내가 대장이잖아. 내가 대장이잖아. 대장이 살려.
아니, 전투원 대장을 살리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지.
아니, 대장이 나 차로 치였어. <laughs>
<laughs>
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. 서 있는 거보다 앉지 누워 있는 게 총에 더 덜 맞기 때문에 알았지.
아니, 대장의 자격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.
으야, 씨발, 차 타라, 차 타라, 얘들아, 차 타라.
야, 원 온다, 원 온다, 원 온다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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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온다, 온다.
와!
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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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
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
일단, 일단 나가, 일단 나가.
나 나 나 말 안 하겠는데. 나 미자야!
일단, 일단은 저기, 일단 저기, 그, 뛰어오는
나 미자야! 나 운전
일단 나가.
데로 가.
못해! <laughs>
일단 나가, 이 새끼야.
설마 엎어지겠어?
에이, 설마 사카.
그런 좆같은 소리 좀 그만해. 나 그렇게 얘기하고 안 뒤집으시는 꼴을 못 봤어, 내가.
It was at this moment that Nathan knew. He fucked up.
대장님!
고지대가 자리 잡자, 고지대에 가서.
이 정도면 거의 뭐 백투더 퓨처지. 어.
저희 이번 전투 끝나면 시원한 맥주 한잔 하지 말입니다.
박지대원? 안 네! <laughs>
개소리 좀 마!
어, 싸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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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! 백, 백오십 도, 백오십 도, 백오십오 도.
어디, 어디. 오케이, 오케이, 가보자.
이건 가야 하지 않을까?
여기, 여기, 여기. 삼 번 핑. 여기 거기 세워져 있음.
여기, 차가, 차가 하나 또 뒤.
사람 있다는 거 아닙니까, 대장님? 와, 쫄보들 갑자기 확 조용해진 거 봐. 와.
<laughs> 어허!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쫄지 않았어요!
난 쫄보가 아니야. 보여주도록 하지. 뭐야!
야, 근데 손 풀었다, 진짜. 제대로 했다, 우리. 연습한 기가, 기가 막혔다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져준 거지.
이제 시작인 거지?
그럼!
그럼 이제 누가 대장해?
예.
우리, 우리 그, 공익특전사, 브렉이 간다.
직원. 쟤 고기가, 쟤 특공대 나왔잖아.
공익 아니라고. <laughs>
<laughs> 뭐야, 브렉, 너 특공대라고 그 구라,
아, 공익 아니었어?
나 공익.
너 구라였어?
아야, 공익 아니야.
<laughs>
현역이야.
아, 현역이야? 오케이, 알았어. 그러면은, 그냥 특공대, 브렉이 간다. 그냥 가는 거지.
브렉 대장님, 저희 어떡합니까?
우리는 이번에 북산사로 간다.
북산사.
어, 한 팀 내린다, 알림!
그러네, 절이네.
아, 이길 수 있다고 알림. 왼쪽으로 다 모여, 왼쪽으로. 방심하지 마라, 제군들.
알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This, this is, is not okay. This needs to stop now.
바로 정면 정면.
와, 달려줘! <laughs> 앞에 있어!
어디, 어디?
앞에, 앞에, 앞에! 앵보야!
뒤에 있잖아! 아, 둘러싸였어!
이게 전 프로?
아니, 근데 반동 이렇게 심했나? 원래 안 심했는데, 이렇게?
이 테이고 말고 옛날 거 하면 안 돼?
이거 우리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.
그 맵, 맵 문제가, 맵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
아, 맵 문제였구나.
맵 문제 같아 내 생각에.
아니, 맵, 맵 문제가.
아, 맵 문제였네.
우리 에란겔하면 좀 달라질지도 몰라.
맵 문제 같아. 옛날 맵 하자 옛날 맵.
오카이, 오카이! 맵 문제네! 에란겔 가자!
어, 맵 문제야 맵 문제.
음.
오케이, 이번 판은 박지, 박지님이 분대장이다.
오케이!
대장님 믿습니다.
나만 믿어 나만 믿어. 내가 여기 진짜 들락날락했어. 여기 여기 다 알아. 딸그리다 여기 자주 왔어.
아, 아, 여기 수용소구나, 여기.
와.
나.
와, 군용조끼 삼 레벨. 이건 대장 드려야지.
근데 여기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아.
원래 지휘관이 죽으면 안 돼.
반대로는 지휘관 애들 죽여도 되나?
어 그건 가능해.
어우.
와, 씨, 쓰레기.
가자.
빨간색이 아주 대장님이랑 어, 어울리십니다요.
아 그럼요 그럼요.
야, 역시 대장님이십니다. 정말 쓰레기야, 그냥.
이 차 이름이 페라리였나?
아 그럼 그럼. 장군님 가신다.
대장님, 넘어가겠습니다.
와!
아, 아, 아.
씨발.
어, 대장님, 대장님, 저 근데 그거 있습니다. 저 차 안에서 팀 총알로 맞추는 법 압니다.
뭐야?
그 깝치지 마시고 <laughs> 잘 가십시오. 먼저 가야겠다. 이거 내가 다른 차 찾아올게.
아, 근데 저거 재밌어 보여. 나도 타고 싶어.
어, 저 재밌어 보인다.
우후! 와, 와, 뒷바퀴로 운전해. 와, 와, 바, 와, 바퀴 하나로 가네.
Backflip! Backflip! Backflip 한번 해줘, backflip!
그러다가 살려달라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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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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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
어?
좀 이따가 살려달라 할 것 같은데?
간다, 간다.
진짜 재밌어, 하네.
어, 즐기는 자. 진짜 즐기는 자 이기 힘들거든, 게임.
맨션에, 맨션에 좀 대기 타고 가자.
아, 대장님, 저 새끼 혼자 재밌게 노는 걸 못 보겠습니다.
와, 야, 야, 이거 진짜 존나 재밌어.
부럽습니다.
<laughs>
대장님!
갖고 와! 압수야, 너!
야, 이거 뒷바퀴 하나로 가.
이거 불공평합니다, 대장님.
압수야, 너! 갖고 와!
아니, 너 어디까지 간 거야?
아.
야!
<laughs>
안 되겠어. 쏩시다.
아!
아, 내가 여기 이럴 줄 알았다.
오, 뭐야? 야, 이거 어떻게 맞췄어, 나 이거. 아, 미안, 미안, 나 이거 맞출 줄 몰라.
야,
야, 에임이 살아났어, 에임이 살아났어.
아, 빨리 구해줘, 빨리 구해줘.
아니, 아니, 통깡이 살려야지.
아, 죽었어.
아니, 통깡이 살려야지, 통깡이.
아, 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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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
근데 쓰레기 새끼들!
아니, 통깡이 살려야지. 야, 겁나 재밌어, 이거.
나, 나 어떻게 해줘.
이런 걸로 동료를 버려? 이 쓰레기들!
고니 형, 그 좆까지 말고 꺼져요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야, 들려, 들려.
저기 쓰레기들 있어. 그 봐봐.
와, 겁나 재밌어. 오.
나 탈래, 나 탈래, 나 탈래.
Rocket launcher.
아, 아, 아,
이것은 수류탄이요.
아, 아, 씨. 아, 아, 하지 마, 이거 터뜨리지 마, 이거 터뜨리지 마.
재밌어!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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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뭐야?
앞바퀴 들려! 앞바퀴 들려!
야, 나도 탈, 나, 나도, 나도, 나도!
오, 종소리, 종소리!
야, 나도, 나도!
야, 바로 앞에 싸운다. 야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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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야, 배야!
와, 쏜다, 쏜다, 쏜다!
야, 우리 뒤! 우리 뒤! 브레가!
뭐야, 앵보 언제 죽었어?
브레가!
어?
브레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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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, 아, 돌아, 돌아.
아!
와!
박지 도망쳐!
해줘!
한 바퀴 들면 도망쳐!
야, 내가, 내가 복수해줄게.
우리 갖다 박아, 갖다 박아!
죽여! 잘라!
가자!
묻어! 여기, 여기, 언덕 위에, 여기, 언덕 위에!
위에 있어, 위에 있어, 위에 있어, 위에 올라가, 올라가.
오!
오! 오!
오, 뭐가, 뭐.
와!
아, 재밌었다.
야, 이 쓰레기들아!
아이, 아이 재밌다.
아, 재밌었다.
아이 재밌다.